네, 안녕하세요. 마케팅으로 성공한 기업가 마성기입니다. 오늘 이야기해 볼 내용은 바로 셀프 고립입니다. 여러분들 셀프 고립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인생을 살면서 이 셀프 고립을 하지 않으면 저는 성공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성공이란 말, 그게 엄청 높아 보이지만 아주 작은 성공을 반복해도 인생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세포는 매일마다 조금씩 조금씩 변하죠. 그런데 이걸 10년 동안 계속 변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도 저고 지금에 있는 저도 저입니다. 하지만 계속 조금씩 변하다 보면 결국은 저는 완벽히 다른 사람으로 바뀌어 있게 되죠. 그 작은 습관들을 모아서 모아서 여러분들이 성공 습관을 익혀 나간다고 하면 당연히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셀프 고립입니다. 제 인생을 다시 돌이켜보면 어릴 때 어떤 대회를 나가기 위해서 계속 집중했던 시기가 있습니다. 1년 동안 친구들과 저녁 때 같이 놀지 못하고 혼자서 매일마다 밤샘 작업을 하면서 그림을 그렸던 적이 있어요. 그리고 지방대회 입상하고 전국대회까지 나가서 활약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제가 수영을 하고 싶을 때 제가 수영을 못해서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니까 그걸 깨기 위해서 그냥 수영장 학원을 등록하고 1년 내내 그냥 같은 시간에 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리고 나서 성장을 했죠. 제가 언어를 하고 싶었습니다. 해외에 나갔고요. 처음에는 대화가 되지 않아서 전부 다 제가 같이 이야기를 하는데 저보고 비웃었어요. 무슨 얘기를 해도 저는 못 알아듣고 그냥 모른다고 얘기를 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 사람들은 그냥 저를 보고 웃는 거예요. 저에게 욕을 했는지 저에게 칭찬을 했는지도 모릅니다, 저는. 그런데 그러면서 정말 슬펐습니다. 내가 해외에 나와서 아무도 대화가 통하는 사람이 없고, 그리고 나는 지금 이 사람들과 대화하려고 하는데 대화가 통하지도 않고, 공부를 해도 내가 머릿속에 떠오를 것 같은데도 벌써 얘기는 지나가고 난 대화할 시간도 없고 타이밍도 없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마케팅도 그렇습니다. 제가 어느 순간 마케팅을 배웠을 때도 2년 동안 매일마다 블로그를 썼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매일마다 집에서 혼자 그러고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느 순간에 느낀 거죠. 작은 성공 습관의 반복이 쌓이고 쌓이면 그게 내 인생을 바꾼다라는 사실. 그런데 그게 셀프 몰입, 혼자서 외국을 떠나서 1년 동안 슬퍼하면서 있었던 그 기간, 제가 열심히 블로그를 2년 동안 쓰면서 매일마다 집에서 저녁 동안 열심히 했던 그 시간이 저를 만들어줬다라는 거죠. 혼자서 열심히 싸웠던, 수영을 하기 위해서 싸웠던 그 시간, 그리고 그 과거로 돌아가도 제가 인생을 살면서 성장했던 그 시기는 모두 다 셀프 고립을 통해서 혼자 열심히 노력했던 시간입니다. 막상 주위에 좋은 인맥들이 있을 수 있고요. 그런 분들과 어울려가지고 매일마다 다닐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우리 자본주의 사회는 제가 능력이 없으면 그 누구도 저를 찾아주지 않는다는 사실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저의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셀프 고립을 함께 만들어가면서 넘어갑니다.
물론 저도 힘듭니다.
Поїхала.
그리고 혼자 싸워가는 것들도 힘들죠. 그래서 주위의 사람들이 그런 분들이 함께 있으면 저도 좋은 에너지를 받기 때문에 함께 성장할 수 있어서 지금도 여러 사람들과 함께 스터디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힘들다라고 하면 그런 것들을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셀프 고립을 해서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바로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다. 나는 이번을 통해서 무조건 성장 가능하다. 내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긴다는 겁니다. 이거를 꼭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한번 셀프 고립을 했던 시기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은 어떤 기획을 통해서 셀프 고립을 하고 여러분들이 성장하는 단계를 만들어 갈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내 가까운 지인에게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하고 질문을 하지 않는 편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분들은 그냥 살아가는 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 머무는 것을 조금 방해할 수 있고 말리는 경우가 좀 있기 때문에 그건 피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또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